무거운 건가? 이게 원래 장비 중량이고 이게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거 아니겠지? 한번 해봐야겠다. 빼면 아니 아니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니? 안 빼지나? 아, 요 앞에 거 맞네. 야, 그 장비 그렇게 안 무거운데 왜 이렇게 구르는 게 그지 같지? 아, 무기 소지는 그거 아니에요? 갑옷을, 갑옷을 벗으라고? 안 돼. 너무 민망한걸. 어떻게 벗어? 어떻게 벗는지 모르겠어. 아, 어차피 근데 그건데? 삼십일밖에 안 되는데 오십일 그거에서? 낍시다. 어차피 무게 그 안 돼. 얘가 엄살 부리는 거야. 개빡치네. 야, 무게 안 되는데 엄살 부리지 마라. 진짜. 그러다 맞는다. 벌써 누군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되게 빠르네요. 뭐가 있길래 떨어져 죽었어. 이 친구가 떨어져 죽었어. 저기 아이템이 빛난다. 와. 난 널 죽이고, 아, 아이템을 먹겠어. 아이씨. 와라! 너희를 죽이고 아이템을 먹겠다. 들어와. 아! 어떤 싸가지 없는 게 애, 뭐라, 뭐야 저거. 화염병을 던져, 씨. 가만히 있어라. 아이템 먹는다. 어우. 오. 오. 너무 느린데? 괜찮을까? 덤벼. 아우, 야, 씨. 정말 너무하네. 와.
네가 그렇게 하면 넌 나에게 세 방일 뿐이야. 너네는 껌이라고. 잘 가라. 피방에서 오늘 오후에 이거 할 건데. 에이, 이거 오후에 한다고. 나는 지금 하고 있는데. 잘 가. 들어가고 고생했고 너도 그렇게 갈 것 같고. 안쓰러운 녀석. 패드를, 패드 들고 가서 하면 핵진따 같이 볼까? <laughs> 그, 글쎄. 글쎄. <laughs> 그냥 집 가서 하면 안, 집에서 하면 안 될까? 뭐야! 미친, 이게 쥐라고? 너무 징그럽잖아. 지연이가 가요! 앞이 잘 안 보이지만 지연이가 간단께. 여기선 열 수 없다. 스트리트, 스트리트 파이터 할 때 쓰는 스틱 들고 가, 가져가면 좀 웃기겠는데 패드는 간편하잖아요. 누가 피씨방에서 패드를 들고 갑니까? 키보드랑 마우스로 하지. 이 양반 정말. 누가 피씨방 갈 때 패드를 챙겨가냐? 어우, 야. 와라. 일 대일은 할만하지. 아! 아! 헤헤헤. 너밖에 없냐? 불사의 도시. 와라! 내 이놈! 핫, 탓! 세 방인지. 세 방밖에 안 먹지, 너? 뭐든 다 세 방이면 좋겠다. 너도 말이야. 너는 맨날 그거 던지고 살면 비겁하기 싫이. 너는 뭔데 그렇게 연속 공격을 해, 씨. 냠냠. 쇼쇼드. 잠, 잠시 점검 있겠습니다. 이게 더 좋구만. 그럼 난 이걸 쓰겠네.
아니 뭐 씨, 바위도 이거보단 좀 부드럽게 굴러가겠다. 이게 바위보다 못 굴러가는 것 같은데? 이게 좋아진 거라고요? 내 캐릭터의 얼굴 좀 봐. 내 캐릭터가 이런데 얼굴, 지금 얼굴이 이런데 그래픽이 좋아졌단 말이 나옵니까? 여자애라고요. 이게 여자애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왕이야? 설마? 아니네. 후. 아이템. 소울. 이 게임은 인간성이란 마-, 아이템을 쓰면 왼쪽 일이 떠. 이거 왜? 이거 쓰면 뭐 있어? 네 개나 있는데. 인간성 일을 얻고, 일을 얻고 그거 한대. 채워준다는데? 숫자 이거 올라가면 뭐 좋습니까? 하나 써보지 뭐. 뭐야? 이거 잔불 같은 거 아니야? 아니네. 그건 아니네. 잔불처럼 막 피가 오르진 않는 거. 그럼 드랍률이 좋아지거나 특정 무기 공격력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일단 저기에 일이라고 뜨면 화투불에 앉아서 사람이 된다를 클릭하면 인간이 되면. 나 아직 사람이 아니네. 와이씨. 왜 이 게임은 어딜 가든 항상 다리에 용이 나오는 거죠? 쉬었다 가는 애였네. 잘 쉬었냐? 어딜 가든 항상 이 게임은 용이 나오네. 그래도 방금 그건 붉은 용이었어. 안녕. 방금 옆, 뭐, 옆에 뭐 있다. 옆에 뭐 시까만 거 있다. 나 봤어. 와라. 아, 이름이네. 이름, 사람 이름이구나. 앞에 보입니까? 이상한, 뭐, 뭐, 뭐라고 막 일본어인지 뭐 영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써져 있네요. 어, 요거. 뭐야? 뭐야 저거? 사람 부르는 건가 봐. 실례합니다. 우드 쉴드.
어씨. 니 놈이냐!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위에서, 씨. 저기에도 있네, 이름. 뭐야, 너! 두 번 죽일 수 있겠. 저기도 있, 아, 계속 없어지는 거네. 화톳불 먼저 찍읍시다. 뭐야, 이거. 사람이네. 저거 이름 뭡니까? 피브이피, 아, 그 사람을 내가, 뭐야? 이거, 이거 계약한다야? 불 아니고. 백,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 인간성 먹고? 뭐야? 왜 에스트병이, 왜 에스트병이 하나에서 안 채워지지? 화투볼에서 쉬면 채워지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더 좋네. 야! 죽고 싶냐? 애기 왜 건드려, 너? 하지 마. 양양이 새끼. 망자래서 뭐지? 뭐 하면 된다 했는데. 응. 여긴 길이 아니구만. 딴 길을 찾아야 하는 건가? 아이씨. 들어와. 난 네가 두렵지 않아. 화투볼에서 망자에서 부활. 아. 아. 야! 하지 말라고 했지? 엉덩이 맞고 그만할래? 이거 하면 됩니까? 나 약 올리는 거 아니지? 이런 거 막 하는 거 아닌데 뜬금없이. 뭐가 바, 뭐가 바뀐 거야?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건가? 뭐야 이거 난 뭐 한 거야? 그냥 일을 바친 거야? 아니 미친! 잠깐만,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사람 됐네? 사람이 됐는데 이제 누가 쳐들어올지 모르는 거네? 당신들은 나에게 빅엿을 주었구만. 나쁜 양반들. 와봐, 씨! 와봐, 난 두렵지 않아. 어차피 너네나 나나 거기서 거기야, 이씨.
들어와라, 이씨! 난 두렵지 않다! 사람 됐네. 안 채워져, S병. 이상해. 원래 열 개였는데. 주워야 되나? 뭐야? 뭐지? 내 캐릭터 갖고 놀리지 마라. 너네도 만들면 다 똑같다. 너네도 만들면 다 똑같, 뭐야, 이름 있네? 우와! 저 사람 뭔데 벌써 무기가 이래? 이 사람 봐! 뭔데 벌써 이런 거야? 이 사람 쩌는데? 저 사람! 이것 봐! 얘 무기랑 봐! 벌써 대박이야! 오늘, 오늘 막 쩐다. 자괴감 들어. 야, 나는 뭐 있냐? 야, 쟤 무기 뭐야? 한 시간 만에 스피드런에서 얻은 거, 얻어, 얻은 거 같다고? 치. 부러운 녀석. 열 수가 없대. 부럽다. 엄청 부럽잖아. 야, 이것도 빤스런이 가능해? 아이씨, 깜짝 놀래라. 상. 얘도 mimic 같은 거 나오나? 아, 쓸데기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이템이 있다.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샀나봐요. 침입이 안 오네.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평생. 평생. 이걸 내가 완료할 때까지 아무도 안 왔... 안녕히 계세요. 이런 미친. 와! 와봐! 아작낼 거야. 아, 화염병 던지는 애들이구나. 비겁한 새끼들 저것들 진짜 인간성이라고는 없는 자식들 같으니라고. 야, 씨. 비겁하네.
너냐? 네가 방금 나한테 던졌냐? 야, 와. 박씨. 후후. 시끄러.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나쁜 놈들이네, 이거. 아니. 씨. 아니. 아니. 미친. 아니, 사람이냐? 야. 사람이여, 니가? 사람은 아니겠구나. 씨. 에스트가 안 채워져갖고 쓰기가 뭐해. 엠엠오 형. 빨리 내려가는 게 없네. 안 채워진다, 얘. 씨. 아이, 개 깜짝 놀래라. 아니, 어떤 또라이 같은. 넌 뭔데 여기서 그러고 있냐. 씨, 깜짝 놀랐네. 다섯 개 이하로는 안 떨어진다고요? 하지만 열 개로는 채워지지 않잖아. 열 개로 채워지는 건 아니잖아. 난 그러면 쓰지 않겠어. 뭐야, 아이템이네. 난 그러면 쓰지 않겠네. 화투불 없었나? 아까 처음 시작한 곳? 양심이 있습니까? 당신의 양심은 안녕하십니까, 님? 어떻게 양심이 없는 소리를 하실 수가 있지? 뭐야? 얘는 뭐야? 얘도 무기가 심상치. 아, 맞네. 제사장 화투불만 불, 채워준다고요? 망했네. 아씨.
아니 미친 이런 그지 같은. 날 냅둬 제발. 하나만 마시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때려봐. 넌 한 대 때리고 날 못 맞추면 그대로 나한테 죽는 거야, 씨. 병사의 허리띠. 아이템 상자다. 여긴 또 어디지? 안녕히 계세요. 저긴 내가 아직 갈 곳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고 말고. 아! 너 이 새끼, 너 진짜 면상을 아주 그냥 씨. 뭐야 이건 또. 앞키와 약, 약 공격을 둘 다 살짝 동시 눌러서 발작이. 히. 뭐야 이거? 뭐야 얘네 이거 검. 야, 우와, 캐릭터 좀 봐. 캐릭터가 정말 예술적인걸 다들? 죄다 잠겨있어. 캐릭터가 예술인걸? 아주 예술적인데? 여기 동시에 두 개 있어. 심심한가 봐. 동, 와, 뭐야? 방금 탈주. 미안, 눈깔이 다 없냐, 애들이. 여러분, 이 캐릭, 여기는 왜 애들이 다 눈이 없습니까? 눈이 없는데? 애들이 눈이 없어. 하지 마라. 아씨! 제발, 집에, 집에 들여보내줘요! 집에 들여보내줘요! 아! 안 돼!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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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없앨걸. 이럴 줄 알았으면 뒤에 먼저 없앨걸!
아, 겁나 거슬리네, 쟤네. 아! 진짜. 아, 저 개, 저, 저 개, 저, 저, 저 개새끼들 죽여버리겠어. 아, 여기서부터야? 많은 걸 이런데 괜찮아. 그 강아지들부터 조지겠습니다. 너, 너랑 똑같은 놈들이 있었거든? 활 믿고 깝치다가 뒤지는 거야, 임마. 어? 활 믿고 깝치면 뒤진다고. 그래픽 카드요? 어, 컴퓨터 사양은 제 트위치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거기에 사양 넣을 필요가 없네. 거기 사... 아니, 미친. 진짜 거기에, 네, 거기에 사양이 나와 있으니 다 죽여버리기 전에 당장 다 꺼져. 아, 캐릭터 진짜 몸뚱아리 이거 왜 이래. 너 몸뚱아리 왜 이런데! 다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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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캐릭터 이거 진짜 팔 하나 잘라야 무게가 줄까? 아, 거지 같은. <laughs> 우후, 우후. 씨. 씨. 아니, 미친, 너는 왜 거기서 튀어나와, 씨. 아, 구른 거 진짜 개똥이다.
빡칠 것 같아요. 가라, 진짜. 영상 잘린다. 제발 날 빡치게 하지 말아줘. 원래 안, 안, 안 저럼. 저 직업 태생이 제일 무거운 일. 개빡치려고 해. 아, 기사가 어떤 게임이든 제일 무난한 거 아닙니까? 어떤 게임이든 기사가 제일 그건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기사가 제일 무난한 거 아니야? 벗어보라고요? 죽여버릴까? 이거 화살 쏘는데. 오! 니 꼴라는 거야, 인마. 가서 니 친구들한테 전해. 화살 쏘면 너처럼 된다고. 옷을 다, 옷을, 옷이 이거밖에 없네. 네, 바지만 입겠습니다. <laughs> 진짜 보잘것 더럽게 없네, 씨. 우와, 미친! 이야! 아니. 이야! 이야, 일 편은 산적이 제일, 아, 그런 걸 미리 캐릭터 만들 때 좀 알려주지. 그래, 산적 같은 양반들아. 이야, 나는 어떤 게임이든 기사가 가장 기본일 줄 알고 했는데 아니었네. 나에게 빅엿을 주었구만. 쉬. 아이, 싫다. 정말 싫은걸. 정말로 싫은걸. 정말로 기분이 안 좋은걸. <laughs> 복수하겠다.
제발요, 사다리 타게 해주세요. 너넨 다 뒤졌다. 너넨 진심 다 뒤졌다. 너네 둘은 진짜 뒤졌다. 아주 저 세상으로 보내주마. 어? 잽도 안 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자, 이제 여기서 지옥을 맛볼까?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들어와. 나와. 아우. 말파이트인데? 와, 미친. 야, 여기서 다리에서 어떻게 싸우지? 아저씨 피가 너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저씨 피가 너무 안 달아요. 야! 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이씨. 감사합니다. 아니, 이 개또라이 같은, 진짜. 피 개똥만큼 다네, 이 새끼! 아니!